안녕하세요, 데이비드입니다. 작년에 Velocifire사의 custom 키보드 리뷰 돌핀 칠십오 기억이 나실란지 모르겠습니다. Velocifire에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성품 키보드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참 독특하죠? 보면은 이미 키보드가 플라스틱 덮개로 덮여 있고 이걸 손목 받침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딱 이렇게. 가격도 나쁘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칠십오 퍼센트 레이아웃 BK75. 이번 영상에서는 이 키보드 한번 보겠습니다. 언박싱 해볼게요. BATKNIGHT. 그래서 이름이 비케이 칠십오인가 봐요. 설명서가 있는데 죄다 중국말입니다. 이거 말고 홈페이지 가면 영문 매뉴얼을 올려놨어요. 그게 훨씬 알아보기 쉽습니다. 이게 바로 BK75 키보드. 아까 말했듯이 덮개로 사용할 수 있는 parts 때문에 다른 키보드와 다르게 벽돌 형태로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추가 키캡인데 엄청 많지 않나요? 한 스무 개가 넘는 것 같은데 취향대로 알아서 골라 써라 이런 의도 같은데요. 스위치 and keycap puller, 여분 스위치, 손목 받침대의 여분 부품, 유에스비-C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제가 비케이 칠십오를 써봤는데요. 소개 전에 일단 간단한 평가를 말씀드리면 홈독 기본에 충실한 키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름 뒤에 칠십오처럼 칠십오 퍼센트 배열 키보드이며 팔십이 키와 knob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키보드만 보면 디자인 좋지 않나요? 키캡도 그라데이션 디자인에 흰색 바디가 정석적이면서 쉽게 질리지 않는 디자인인데요. 손목 받침대가 일체형이라 자연스러운 라인이 다른 키보드들과 차별화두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바디는 플라스틱 재질인데 코팅을 했어요. 만져보면 뭔가 촉감이 좋습니다. 좀 부들부들하다고 해야 되나? 요 안쪽 상판은 알루미늄이네요. 받침대가 있어서 좀 커서 그런지 일 점 사 킬로그램으로 살짝 묵직함도 느껴져요. 오른쪽에 리시버 수납함이, 왼쪽 상단 위에 유에스비-C 포트부터 오에스 선택과 유무선 선택 toggle이 있습니다. 이 키보드는 특별한 기능은 없지만 이 받침대가 포인트예요. 여기 얇은 판 보이시죠? 두 가지 재질 옵션이 있습니다. 알루미늄이랑 가죽. 가죽이 십 불 더 비싼데 굳이 받침대에 가죽 재질이 있을 이유가 있나요? 취향이겠죠. 근데 제가 받은 샘플은 알루미늄으로 살짝 광이 나고 시원함이 있어서 저는 알루미늄에 아주 만족했습니다. 이게 dust cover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아래를 들어서 가볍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쉽죠? 옆면을 완벽히 막지는 않지만 dust cover 역할은 충분히 합니다. 근데 단순히 그냥 dust cover로서 사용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홀 스위치와 센서가 키보드 왼쪽 하단에 있어요. 그래서 자석이 키보드 옆면에 붙으면 전원이 꺼져요. 이 특징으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무선으로 사용할 때 컴퓨터 작업 틀어놓고 어디 다녀와야 되는 상황이면 키보드 켜놓고 가서 배터리를 아무래도 낭비하게 되잖아요. 비케이 칠십오는 이렇게 뚜껑을 덮으면 전원 차단, 다시 받침대로 돌려놓으면 전원이 켜져서 불필요한 배터리 사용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키보드 디스플레이 스탠드로 사용이 가능하다는데 어떻게 사용하라는 건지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디스플레이 스탠드로 사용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손목 받침대와 dust cover 역할로도 정말 충분합니다. 이중사출 피비티 키캡인데 문자들이 키캡 옆면에 있는 측각입니다. 그래서 뭐랄까 정면으로 보면 키보드 고유의 디자인을 즐길 수 있고 타이핑하면서 보면 측면에 숫자와 영문이 전부 shine through 형태라 알지비 효과와 함께 매우 뚜렷이 보입니다. 비케이 칠십오는 무조건 알지비 키고 사용하면 시각적으로도 상당히 만족하실 거예요. 표준 규격 공장 윤활을 한 BATKNIGHT Orchid 버전 투 스위치를 채택했는데요. 이름이 키보드랑 똑같죠? 이게 또 피오엠 재질 스위치거든요. 키보드가 폼떡의 gasket mount, 피씨비와 피씨 플레이트도 전부 flex cut이라 요즘 흔히 볼 수 있는 전형적인 폼떡 형태입니다. 그래서 타이핑해보면 Orchid 버전 투 스위치가 도각도각거리는 소리를 아주 잘 내는데요. 폼떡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리입니다. 한번 타건음 들어보세요. 비케이 칠십오는 특별한 기능보다는 일체형 손목 받침대로 편의성을 강조하고 dust cover로 사용할 수 있어서 키보드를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입문하시는 분들이 보통 폼떡으로 많이 시작하시잖아요. 입문자들에게 좋을 것 같고 화이트 색상 중심으로 데스크 테리어 하시는 분들에게도 훌륭하지 않을까 합니다. 가격은 팔십구 불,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다만 요즘 환율이 세서 십이만 이천 원 정도 나오는데 칠십오 퍼센트 배열 좋아하면 가격 이상의 가치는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약간 다른 도각거리는 소리를 들려주기 위해서 Yeti 스위치와 세라키 키캡으로 타건음을 추가로 들려드릴 건데요. 커스텀 키보드 제작자로 유명한 시리안님께서 비선과 함께 제작한 linear 스위치인데 톤이 약간 도각거리는 소리를 들려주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고 최근 세라믹 키캡에 관심들이 많아져서 세라키도 준비해봤습니다. 이 두 가지로 타건음 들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